이젠 괜찮니?
너무 힘들었잖아. 아, 또 화날라고요?
이게 책임감 다섯 번째 게스트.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생각버스 이게 아, 뭐야?
아니, 계획된 게 아니군요. 다 당황하시네.
<laughs> 계획등이 아니지.
얼굴 빨개져. 저는 생각버스를 만드는 어, 닉네임은 야림이라고 하고요. 이혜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생각버스라는 작업물에 대해서 좀 간략히 소개를 해주신다면?
음, 생각버스는 이천십이 년에 시작을 했는데 같이 작업을 했던 예연이라는 친구랑 둘 다 버스를 타고 학교를 다니는, 그래서 버스를 타면서 사람들이 핸드폰을 하는 모습이 약간 조금 건조하다고 느꼈거든요. 그 안에 있는 좀 숨은 얘기나 재밌는 얘기를 같이 나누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무가지 형태로 작업을 하게 됐죠.
야, 이천십이 년이면 혹시 지금 나이가
저는요, 스물여덟입니다. 몇 년 전이죠? 거의 육
몇 년 전?
스물두 살 때.
년 전. 네, 맞습니다.
스물두 살.
학교 다닐
진짜 어렸구나 그때. 좋을 때였네.
예, 굉장히
그때 형은 몇 살이었죠?
근데 그,
<laughs> 형 스물일곱?
<laughs> 왜? 왜 또?
좋을 때였구나.
각 호마다 하나의 주제가 있어요. 버스 노선과 그 노선에 어울리는 주제를 아울러서 이야기를 풀어나가잖아요. 그 주제 선정의 기준은 어떻게 돼요?
주제를 먼저 정할 때도 있고 노선을 먼저 정할 때도 있는데 그거에 따라 다른데, 이제 주제를 먼저 정한 경우는 그냥 이런 주제랑 같이 해보면 좋겠다 하는 경우에 그거랑 맞는 노선을 찾는 거고, 뭐 노선을 먼저 정한 경우는 그 노선을 뭐 한번 타본다든지 이야기를 끌어 나올 수 있는 통합된 게 있으면 그걸로 도출하기도 하고, 두 가지로 나누어서 결정하는 편이에요.
가장 노선과 주제가 잘 묻어있는 호는 개인적으로 어떤 버스의 어떤 주제?
음, 음. 두 개가 제일 생각이 많이 나는데, 하나는 백십 번 노선을 누가 추천을 해줘서 하게 됐는데 이제 찾아보니까 동그랬고 이제 시간이라는 주제로 정해가지고 하게 됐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칠공일일 간판 여행이라 그래서 지금도 회자가 좀 그래도 되는 편이고 저희도 가장 좀 의미 있게 생각하는 거죠.
그 시간.
왜 그렇게 쳐다봐요?
눈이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할 말이 없네.
<laughs> 내 눈이, 내 눈이 이렇게 생겼어요.
다들 싸우지 마시고.
<laughs> 생긴 거 가지고 십이야?
자, 버스 기사님들이 되게 좋아하시겠어요, 생각버스.
어, 근데 좀 싫어하세요. 버스 회사들이 굉장히 보수적인 단체예요. 왜냐하면 가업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응.
어허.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laughs> 네.
보수요. 아니, 박원순 시장님을 내가 연습해볼게.
음, 그래.
<laughs> 그랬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빵 터뜨렸어야 되는데.
어, 그래. 어. 그래. 서울시장님이.
안녕하세요, 박원순인데요.
오, 잘한다.
오, 비슷한데?
오, 잘한다.
<laughs>
그거 제가 한번 해볼까요?
시즌 원의 마지막 호가 이백육십 번 버스였잖아요.
아, 네.
표지에 들어가는 문구를 백일장을 해서 공모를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당선된 문구가 뭐였죠?
푸른 하늘의 볼터치.
그게 당선자가 누구?
김경현! 김경현!
당시 어땠나요? 어때, 어떤 심정으로 푸른 하늘의 볼터치라는 글을,
공정하게 심사한 거 맞죠?
어, 당연하죠. 만장일치, 만장일치.
아, 어땠냐고 물어봤잖아요. 왜 대답을 안 하세요?
뭐가 어때?
그러니까 어떤,
어떤 마음으로.
당선됐을 때.
어떻게 저걸 쓰, 쓰시게 됐나요?
아니, 그 저 백일장 하기 전에 저 문장을 다 써놨었는데 쓴 게 내가 되게 마음에 들었단 말이야. 근데 백일장 한다 해서 홀딱하니 이게 딱 맞구나. 왜냐면 저렇게 주제가 봄이었거든.
음.
봄 벚꽃 이런 거야. 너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다. 내가
내가 뭘 원하는지 본인이 어떻게 알아요?
그래, 난 천재야.
그때 그래서 당선작의 부상이 있었던 걸로 아, 알고 있어요.
네.
그 부상이 뭐였는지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얘기하는 걸로. 하나 둘 셋!
시집! 기억해! <laughs> 기억하라고!
그 부상이 기억이 안 나시나요?
죄송합니다.
그게 지금 집에 있나요? 아니면 버리셨나요?
아, 전 책 버리지 않아요. 근데
음, 근데
책임감
홀,
책인지를 몰, 책인지를 몰랐잖아요.
아, 아,
봉투째 버리신 건
포장을 뜯으시긴 하셨나요? 네, 이건 솔직히 너무했지.
저희 되게 무가지로 힘들게 산 책인데 이것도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어떻게 좀 상처받으셨나요? 제가 대신,
전에 인터뷰 때 듣고
네가 뭔데 대신 사과해.
제가 영업부장이니까.
아.
<laughs>
이거 질문 넌 이유가 있구만. <laughs> 얘가 날 띄워주는 애가 아닌데.
기획자시잖아요.
네.
좋은 기획은 어떤 기획이라고 생각하세요?
좋은 기획은 역시 고객 입장에서 생각해야 하는 기획? 이 좋은 기획인 것 같아요. 저 사람들이 뭐를 필요로 할까? 뭐를 원할까?를 좀 생각하고 기획을 하면 사실 더 좋아질 수 있고 더 마음을 울릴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되게 원론적이고 기본적인 걸 수 있지만 그만큼 중요한, 아쉬운 독립출판을 보면은 나무가 아깝다고 생각을 하신다면서, 그게 이름의 탓인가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 그건 완전 동의. 네.
사랑해자에 수풀림을 써서 숲을 사랑하기 때문에?
근데 아까 얘기한 뭐 제가 생각하는 기획에 대한 부분이랑 다 맞닿아 있는 것 같은데 그, 그거가 도대체 만들어져서 누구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지, 나무는 <laughs> 희생 자기를 헌신해서 이렇게 종이로서 태어났는데,
그럼 재생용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재생용지도 사실은
자, 첫 번째 질문 갑니다. 서현범 작가의 책을 선물로 받으셨잖아요. 내가 그걸 봤는데 솔직히 서현범 책도 남은 거 아깝다.
안 아까운데요? 아니다, 그럼.
과연?
너무 아파. 죄송해요.